자, 비가 내리는 footage 파일이죠. 이렇게 돼 있는데 현재 이 장면 중에 이렇게 해서 딱 멈춘 장면에다가 얘를 넣을 거예요. 자, 이게 자세히 보시기 바래요. 이 두 개, 이게 활성화되어 있는 애와 활성화 안 된 애들이 있어요. 이게 잘 보세요. 이거 연우군한테 아까 보여줬던 거야. 이거는 오디오가 포함되어 있는 거, 이건 오디오가 포함이 안 된 거예요. 여기 묘한 이 회색 활성화 안 된 애들. 자, 전 무작정 한번 넣어볼게요. 얘를 끌어다가 소스 창에 있는 거죠. 끌어다가 요 위에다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이건 또 뭔 일이야? 맞춰볼게요. 요거 마침 연우군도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도 다 그래요. 실수할 수도 있어요. 실수가 아니라 몰라서 그런 거니까. 넣어봤어요. 넣어봤는데 이건 뭐야? 아무 소리가 안 들린다면 이건 단축키로 해야 되겠다. Link unlink. Link unlink. 이게 오디오와 비디오를 분리시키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단축키는 이때 이제 자막을 때릴 거야. 오케이. 요거 unlink control L. 이건 뭐예요? 이건 버려. 버려버렸어요. 진짜 기초부터 하는 거다. 편집은 좀 깔끔하게. 예. 비가 내리고 있죠. 자, 이 타이밍에 맞추기 위해서 뭐 어디 가 있든 상관없어요. 이 타이밍에 맞추기 위해서 Shift End, 그 다음에 얘를 Control K 잘라봤고요. 뒤에 있는 애는 지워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화면이랑 좀 안 맞죠? 안 맞다 보니까 이거는 단축키 없는 버전으로 소개할게. Scale to frame size, 예, 요거죠. 딱 누르니까 옆은 맞춰주는데 높이는 못 맞춰주는 이유. 일단 가로든 세로든 하나를 맞춰주려고 해주는 게 scale to frame size예요. 우리는 단축키 쓰니까 이렇게 막 바뀌더라도 체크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돼요. 이게 중요하진 않아요. 체크가 돼 있냐 안 돼 있냐. 자, 여러분 마음대로 늘리는 거는 당연히 effect control 자리에 가서 모션을 딱 찍어주면서 높이 맞추고 싶으면 요렇게, 아니면 위로 올리고 싶다면 요렇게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죠. 아니면 이렇게도 맞춰도 되겠고요. 아, 좋아요. 이렇게 꾸며놓긴 했는데 이게 얘를 가리고 있어요. 이걸 꺼놓고 볼게요. 이렇게 올려놓고 해야 돼요. 꼭 중요한 게 면은 아래 끌고 있고 지금 수풀을 분 거야. 효과들은 무조건 layer 위에 있어야 돼. 그렇게만 알아두시고요. 요 위에 있죠? 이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이 아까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Blend mode는 opacity 비디오에 기본으로 되어 있는 것 중에 제일 많이 쓰는 게 얘예요. 스크린. 네, 이렇게 비가 내리는 것처럼 보이죠?
자, 역시 마음에 안 든다면 여러분 마음대로 늘리셔도 돼요. 아까 같은 방법으로 해서 이렇게. 오케이. 근데 이건 너무 입체감이 안 살아. 입체감이 안 산단 말이야. 그리고 약간 삐딱하게 주고 싶다면 비가 내릴 때는 또 사정없이 한 방향으로 내리기도 하죠. 이런 틈이 보이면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크기는 봐서 요거를 세심하게 늘려주는 게 더 좋아요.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는데 이 비가 내리고 있는 이 footage 위에 똑같은 애를 올려주고 그 다음에 얘 크기를 늘려볼게요. 왼쪽에 있는 스케일에서 이 수치보다 좀 높여주는 거예요. 뿌연 듯한 느낌이 들면서 우리 눈앞에 떨어지는 비는 잘 안 보여요. 멀리 있는 비는 선명하게 보이기도 하고요. 요 구간을 한번 틀어볼게요. 혼자 있을 때와는 좀 다른 느낌입니다. 자, 따로 만든 애들. 자, 멀리서 비가 내리고 앞에서 비가 내리고 소나기 같은 경우 그럴 때도 있죠. 이렇게 준다면 타이밍을 다르게 앞에서 비가 좀 내리다가 뒤에서 막 비가 쏟아지고 있는 거야. 역시 아까 불 시리즈의 번개 시리즈의 장면이 약간 타이밍 다르게 했던 거 보여드리고 있네요. 아니면 멀리서 비가 오다가 우리 눈앞에서 비가 내리듯이 짧은 구간이니까 여러분 봐서 자를 수도 있어요. 계단이 됐네요. 볼게요. 멀리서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바로 앞에서 비가 또 왕창 내리기 시작하네요. 예, 이게 바로 영상을 여러분 자유롭게 다루면서 저는 좀 크기를 늘려보고 있어요. <gasps> 많이 늘렸네요. 커지면서 뿌얘지는데 그런 블러 느낌이 자연스럽게 또 표현이 됐네요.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공격도 다 들어갔네. 아, 그런데 이거를 맨날 하기 힘들어. 이걸 나한테 3D 비라던가 입체 비라는 파일로 나한테 보내달라고 했어. 동영상으로. 이대로 주긴 너무 힘들고. 여기서 약간 여러분한테 가르쳐드렸던 네스트가 나옵니다. 잠깐 보시기 바래요. 편집할 거니까 얘가 없으면 얘는 이럴 뿐이에요. 비가 내리다가 저쪽에 비가 또 촘촘히 많이 내리기 시작하네. 블러는 자연스럽게 나왔고요. 자, 이 두 개를요, 여러분 필요하다면 아주 단순하게 이것처럼 묶어줄 수가 있어요. 이 묶는 건 좀 원시적이에요. 이것도 단축키 보여드릴게요. 그룹, 아니면 ungroup, 컨트롤 G, 기본 단축키. 근데 이거는 좀 단순해요. 이건 편집이 안 되기 때문에 ungroup을 해줘야 돼요. Ungroup. 근데 이게 얘랑 얘가 하나인 것처럼 쓰고 싶어요. 우클릭, nest. 압축이랑 비슷한 거예요. 압축이랑. Nest. 묶어놓은 시퀀스라는 뜻이에요. 얘네 둘을 묶어놓은 시퀀스. 이거는 제가 이렇게 할게요. Rain FX 3D라고 할게요. 어휴, 너무 거창한데? 왜냐면 앞에도 있고 비가 떨어지니까. 시퀀스로 만드는데 일부 이 안에 포함된 건데 이 덩어리 두 개보다는 아주 아주 깔끔해요. 그리고요, 얘를 더블 클릭해 볼게요. 왜? 너한테 이건 보내줄게. 이것만? 이것만 보내줄게. 다른 거 하나도 포함 안 돼 있어. 오디오는 빼고 보내야 된다. 비 내릴 때 오디오가 왜 들어가 있는 거야? 그것도 이야기해 줄게요. 이거 완전 함축적인 건데. 아, 나 나름대로 이 자체 안에서 내보내게 해볼게요. 왜 밑에 없지? 이게 하나의 영상이 되는 거예요. 컨트롤 M. 요즘은 이걸 누르더라. 요걸 누르는데 원래 내보내기는 파일 메뉴에 이거 사람들이 이걸 썼으면 좋겠는데 초보자들을 위해서 export가 나온 거예요. 컨트롤 M. 자, 떠 있죠? Rain effect. 원하는 게 뭐야? 오디오는 빼고. 아이, 여러분 이렇게 들어보시면 오디오까지 들어가긴 하는데 묘하게도요. 묘하게도 오디오가 없는데 오디오가 들어간 것처럼 기본으로 체크를 해줘요. 아니, 영상이면 오디오는 들어가는 거 아니야 하듯이. 자, 컨트롤 M 누를게요. 다시. 오디오는 빼주고 H264, H264로 요거. 비디오는 있는데 오디오는 빼주고, 잠깐만요. 아, 또 얘는 또 이렇게 변수로 나타나냐. 체크. 둘 중에 하나야? 끈 거지, 킨 거지. 아, 이게 색깔 여러분 구분돼요? 파란 거는 두 개. 예. 하나 끄면 없는 거. 글쎄요, 이게 설정까지 가야 되나? 와우. 네, 요게 원래 뺀다는 뜻이에요. 뺀다는 뜻이고, 자, 그림으로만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많이 내리네요. 이 음영 처리가 끄면 걔는 파란 거, 아래에 있는 거는 회색으로 보여야 되는데 내가 만든 사람이 아니라 잘 일단 나가는 거 한번 구경해 보자. 2023은 이렇게 라디오 버튼으로 나와 있네요. 어딘지는 알아야 되겠죠? 여러분 작업하는 어느 공간, 저는 여기서 하고 있으니까 원래는 이거였는데 제가 여기 따로 만들어 봤네요. 몇 초 분량인지 써주면 좋은데 저장, export 버튼까지 눌러줘야 되겠죠. 자, 여기서 딱 눌러주고 슈 끝났다는 표시가 나오니까 오케이 됐겠고, 확인 한번 해보고 이걸로 마무리. 잠깐만, 너지? 일로 와봐요. 이건 정사각형 버전이네요. 정사각형 버전. 이상 없어요. 제가 직접 또 가져와 볼게요. 그게 모양이 좀 애매하게 돼 있다. Alt Tab. 아, 이건 이거고, 그나저나 난 이런 거 싫어. 아, 이거 없앨 필요는 없어요. <laughs> 없앨 필요는 없는데 살아 있습니다. 여기 살아 있어요. 이거 시퀀스라는 표시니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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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거는 이게 이런 작업할 때는 메인의 중요성 아니면 뭐 파이널. 미국 사람들은 파이널이라는 많이 쓰더라고요. 이건 최종이야. 절대 건들지 마. 내가 주인공이고 얘는 가져온 애들이야. 자, 직접 가져오진 못해요. 직접 가져오지 못하는데 한번 제가 직접 녀석을 불러와 볼게요. 나야? 오디오가 없네요. 오디오가 없죠. 제가 던져보면 되겠네요. 아니, 자기가 만들고 자기가 빼는 게 아니라 어떤 작업을 하든지 간에 여러분 넣을 수 있어야 되니까 제가 통째로 던져볼게요. 이걸 끌어서 여기다가 다시 따랑 넣어봤고요. 잘 들어갔네요. 잘 들어갔고요. 오디오가 누락됐으니까 아주 깔끔. 뭐 잡탕찌개가 돼버렸네. 아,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는 거. 의외로 스크린을 많이 써서, 근데 중요한 건 아랫게 꼭 있어야 돼요. 품질은 그대로입니다. 멀리서 비가 옴, 현재 비가 멀리까지 감, 이렇게 주신다면 더 억수로 비가 내리는 것처럼 표현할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오케이. 아, 다 담았다. 다 담았네. 우리 자거나 안 나온 사람들을 위해서 불어 올려봤는데 여러분은 다시 궁금하면 보시도록 하고 레코드 꺼.